Nice meet you. Let's go 광주.
이천십칠 년 흥행작의 중심엔 이 남자가 있었다.
어, 너무 멋있어, 어떡해.
폭풍 같은 카리스마, 바위 같은 묵직함의 그 사나이. 천의 얼굴을 가진 배우 유해진, 그가 돌아왔으니.
오빠가 굉장히 너무 잘생겨 보였어요. 어, 선배님 멋있어요 이랬었어요, 제가.
아니, 왜 그래? <laughs> 진짜.
어.
후배들 홀딱 반하게 한 옴므파탈 매력에
구리 뒤 그 피부고 저는 그냥 구리고 <laughs> 시동을 거는 거죠.
입만 열면 웃음 사냥, 그 아찔한 입담에 제대로 빠질 준비 되셨나요? 나른한 봄날의 무기력증은 가라! 유쾌한 웃음과 재미로 뒤집기 한판을 선사할 유해진, 김민재, 이성경, 황우슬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 분이 아주 돈독한 부자로 나오잖아요.
그렇게 막 돈이 많지는 않아요.
아, <laughs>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아. 네. 제가 보니까요, 아빠와 아들이라고 하기에는 좀 너무 안 닮았어.
이상해, 이상해.
좀 닮은 곳을 좀 굳이 뽑자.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 저는 한 군데도 못 찾겠어요.
아들과 백팔십 도 다른 이 아빠는 겉보기와는 달리 주부 구단, 프로 산림러 귀보.
그네 만 오천 원씩 하던데.
그럼 거 가서 사.
아이, 누님 좀 싸게 해줘요.
전직 레슬링 국가대표였지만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에? 아빠가 되고 싶지.
지금은 하나뿐인 아들 성웅만을 바라보며 뒷바라지에 전념 중인데요.
아, 이거 안 하면 안 돼?
넌 매년 전지훈련 때마다 가기 싫다고 그러더라. 가지마.
하지만 제일 어려운 게 자식 농사. 믿었던 아들의 반항이 시작되고
자식 키우는 게 쉽지가 않네.
너는 쉽지 않은 지 이십 년 됐지? 나는 사십 년 됐어.
귀보의 일상도 뒤흔들립니다. 진짜 레슬링 기술을 직접 다 배우셨죠?
영화에서 나오는 레슬링 장면들은 다 백 퍼센트 제가 했습니다.
네.
네, 정말 열심히 했어요. 네.
촉망받는 레슬링 유망주가 되기 위해 체격을 키우고 실제 레슬링 기술까지 모두 섭렵한 김민재. 유해진 역시 한여름에 구슬땀 흘리며 탄탄한 몸을 만들었는데요. 유해진 씨의 몸이 굉장히 좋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뭐 이소룡 근육에 막 진짜 장난 아닌 몸의 소유자라고 제가 들었는데.
에?
몸이 진짜 좋으세요.
아니 근데 그, 그거는 이제 그냥 하는 멘트고요. 왜냐면 이게 좋은 몸은 아니죠. <laughs> 몸 좋은 거는 정말로, 예, 엄청나요.
아유.
이게 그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
맞아요.
덥고 힘들면은 이걸 이렇게 내리, 예, 내려갖고 이렇게
네. 네. 맞아요. 네.
네네네네.
다니는데, 어유 그때 뭐 근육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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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육이 와, 화났어 막. 더우니까 짜증나면 화가 확 나면서. 어. 김민재의 화난 근육 잠깐 감상하고 가실게요.
그 젊은 패기에 에어로빅으로 에너지 한껏 끌어올리고 스냅백으로 힙합 감성까지 충전한 유해진. 김민재 씨가 진짜 실제로 힙합 쪽에 좀 나름 일가견 있지 않습니까? 힙합 스웩 이런 거 조건 조언 좀 이렇게 좀 해주셨습니까?
선배님 워낙 스웩이 넘치시기 때문에 제가 뭐 조언을 뭐 할 필요성이 없었습니다.
아, 나 여기서 진짜 약간 프리스타일 랩을 좀 약간 들어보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아, 그건 실례란 걸 압니다. 실례인 건 아니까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실례예요.
아, 실례죠. 아, 요런 라임 어떻습니까?
네, 실내에서는 할 수
오, 네, 소름 돋거든요. 이런 네. 이런 거 어때요? 이런 라임.
실내에서는 좀 약간 실례.
라임 따라갈 수 없어요.
넘치시기 때문에.
아재 래퍼 엠씨 귀보를 응원하며 한편 아들 바보 귀보의 삶에 무단 침입하려는 두 여자가 있으니
완전 멋있어. 아저씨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하질 않아.
아들의 소꿉친구 가영과 사차원 소개팅녀 도나.
모든 선보는 남자들이 다 똑같이 하는 농담 있어요.
많이 다쳤어? 어, 어떻게 했다 그랬대?
나 안 까인 거겠지? 제가 그렸죠? 저한테 조금 관심이 없어요.
두 여인을 확 사로잡은 그만의 매력. 그것이 알고 싶다.
귀보의 자연스러움에 빠졌던 것 같아요. 처음에 선배님이 추리닝 입고 오시거든요.
예. 네.
도나 역할 할 때는 오빠가 굉장히 너무 잘생겨 보였어요.
귀보 씨의 마음을 좀 사로잡기 위한 도나만의 유혹할 수 있는 스킬, 기술 있습니까?
진짜 뽀뽀도 해보고 많이 했는데요.
네.
안 좋아해요. <laughs>
애드립이에요, 뽀뽀가.
어,
저 여친이에요. 에이.
애드립으로 훅 들어온 뽀뽀 세례에 많이 당황하셨나 봐요.
여친이에요, 애인.
어렸을 때 저희 집에 그 노래방을 했었어요.
아,
네, 노래방 이름이 뭐였냐면요. 도나도나 뭐 노래방이었어요.
아, 진짜요?
네, 근데 그건 돈을 불러오라.
아.
도나, 도나. 네, 그, 그거였는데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개성 넘치는 배우들의 풍성한 시너지. 그 중심엔 유해진이 있었습니다.
첫날 너무 긴장하고 갔거든요. 그러니까 도나가 좀 어려운 캐릭터예요. 첫날부터 계속 많이 도와주셨어요, 진짜.
선배님하고 같이 촬영하는 거 우리 마음껏 즐기고 재밌게 감사히 하자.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현장에서.
맞아요, 맞아요. 기댈 수 있고 뭐 여쭤볼 수 있고 항상 지켜봐 주시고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선배님한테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 이런 자리가 제일, 제일 힘든
어, 누가 왜 촉촉해지십니까? 아, 네. 아, 아버지 왜 그러세요?
안 그런데?
아, 그, 안 그런데? 괜찮아요?
아빠 꿈은 아직도 내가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는 거지. 아빠가 진짜 나를 위한다면 다른 꿈을 좀 가져봐.
계속되는 아들의 반항. 어디로 튈지 모르는 매일.
너 지금 설국열차 같아. 그 틴다 그 아줌마처럼.
귀보의 일상은 언제쯤 제자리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아, 마지막으로요. 릴레이 오행시로 레슬러 대박 해서 제가 처음에 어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레 아니요. 제가 제가 아니요. 아니요.
자, 레슬러는
슬레이트 없이 가는 자,
야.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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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고. 이게 뭐야?
다시 할게요. 그러면 다시 할게요.
거기에서 잘 쳐줘야지 그 다음 잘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네.
그죠?
뇌는 변함이 없을 거예요.
러 러 어렵다.
레슬러는
슬라이딩 기술이 들어가죠?
이것도 이상한데.
이상한데?
그러면은 쓰레쉬부터 레슬러는 그렇게 해볼까?
뭐라고?
뭐 상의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레!
레슬러 촬영했던 그 순간순간들이
음.
슬로우처럼 스쳐 지나가네요.
아, 좋다.
러브 러브한.
대사들도 있고 가족들이 있었습니다.
박, 박 터지는 웃음까지 함께 할 테니까요. 여러분, 함께 봐주십시오. 레슬러 대박! 대박! 웃음 터지는 해피 무비 레슬러의 대박을 기원합니다.